제 드랍 낄까요?
펫, 펫,
어이.
오, 저 깨질 것 같은데, 깨질 것 같은데.
오,
잠깐만.
버프를 미리 좀 빼놓을게요. 전영비 오늘은 방무 물약 안 먹어. 뭐야, 이거 아닌데? 90%면은 안 먹어도 되지 않을까? 비숍이랑 다 있는데? 안 먹어도 괜찮을까요? 그쵸. 행운 물약이랑 일단은 아이템이 뭐가 뜰지 모르니까 뜨는 순간 바로 패축 키고 먹어버릴 거야. 저번 주에 2패, 그 하드윌 2패에서 10분 끌어가지고 와 진짜 너무 힘들었어. 아직까지는 이게 try 파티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못 깨는 게 당연하기도 한 것 같아요. 저는 드랍 끼고 그 윌은 데카가 많이 없으면은 그냥 깨야 될 수도 있는데 루시드는 깬다면은 드랍 끼고 할 수 있겠죠 아무래도. 시드링 1번 오케이. 시드링이 이거 맨날 빠져있어 이상하게. 이거 고정시킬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여러분들? 맨날 이렇게 설정을 해줘야 되나? 네, 오늘은 다 챙긴 것 같습니다. 오늘은 빠진 거 없이. 최근에 보스를 계속 하다 보니까 좀 적응이 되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10시 반이라고요? 아, 파티원들이 프로님 머리 보면 강퇴할 것 같다고요? 왜? 어때서? 안경 안 어울려요. 저 얼굴이 커가지고.
아, 망했네.
아 <laughs> 안경 있어요 여기. <laughs>
예칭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버프를 여기서 다 쓸까요 그냥?
안녕하세요. 그 노블 빼고 다 쓰시고 노블은 1-3패 끝나고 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아, 오늘 방송 중이셔서 좀 긴장 좀 해야겠네요.
아, 왜요? 아, 긴장 안 하셔도 돼요.
아, 방송 중이세요?
<laughs> 아니에요.
<laughs> 큰일 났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깨기만 하면 되니까 그냥.
아이고, 왜 이래 이거. 들어갈게요 일단.
네.
오늘 절대 조금만 안 말자. 수많은 사람 보고.
아, 탑방이 중요한데.
보라방 바로 폴리 쓸게요.
네.
파란색 bind 걸까요?
이제 보라방으로 넘어오셔야 될 것 같은데.
파랑? 네.
아, 1-편이 어떻게 해도 안 넘어가지네.
아, 파란 방으로 넘어가야 됐구나. 잘못 생각했다.
파란방, 파랑방.
파란 방. 아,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 생각했네요. 아, 씨.
파랑 안경?
안경.
안경.
아, 못 넘어간다.
아, 제발, 제발.
아, 못 넘어가요. 근데
아, 일단
아,
아우.
힐 드릴게요, 힐.
파랑! 파랑! 무적기로 저기 연막탄이거나.
아, 죽었다.
아, 돌아가셨네. 아,
연막탄으로.
큰일 났다.
아,
죄송합니다.
아, 저항이구나.
파란경.
뭐라 안경?
아, 왜 이러지?
프레이 쓸까요?
뭐, 써도 안 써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그럼 쓸게요.
네. 방 넘어가서 bind 걸게요.
네.
클리어예요.
보라방, 보라방.
안경, 안경, 안경.
오.
안경.
가운데 분도 안경. 아, 들어가서 5초 정도 연막탄 바로 써주시고, 프리님 5초 정도 있다가 bind 걸게요.
네. 썼습니다.
거미줄 있어요.
해도 드렸어요.
Bind 걸었어요.
나 피 너무 많이 까졌는데? 처음부터.
와, 물약을 못 먹어.
아, 해도 까졌다. 아.
아, 해도 까였네.
아니, 안 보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뭐야. 곧 죽습니다.
아, 죽을 수밖에 없는데. 곧 와요, 곧 와요.
패턴.
살아나서 죽어 있으셔도 살아나서 게이지 채워야 돼요. 왔어요.
맞다.
맞는 거.
막기, 막기, 막기,
1820.
피하는 거.
피하기.
이때 때려, 이때 때려. 피할 때 때려.
물약, 물약.
맞는 거.
맞는 거예요?
막기.
막기,
어!
오!
아, 죄송합니다.
막기.
막기, 막기.
맞는 거, 맞는 거.
아, 너무 멀리 갔다.
아, 큰일 났다.
아, 죄송합니다. 아, 씨.
피하기.
아, <laughs> 안 돼.
아, 달빛 게이지 계속 그거 하다가.
음.
피하는 거.
피하기. 뭐야, 풍균을 랭 뭐야.
어?
튕기셨나?
아,
아.
아, 다행이다.
살아계신다.
오, 다행이다. 진짜 다행이다.
살아계신다. 아, 다행입니다.
<laughs> 다행이다.
아, 눈물 날 뻔했네.
<laughs> 다행이다.
아, 오늘 빠르다, 빠르다. 프레이 50초.
수학눈이 피하는 거?
연막탄.
피하기, 피하기.
피하는 거.
아,
피하기 때문에 연막탄 쓴 거예요. 아, 풀필 안 오셨나?
가만히.
저거 뭐죠? 독 걸리면 바로 bind 갈게요. 독 걸렸네?
저예요. 저 오른쪽, 오른쪽,
Bind요?
쉘 쓸게요. 쉘 쓸게요.
오른쪽 빠질게요.
쉘 쓸게요.
네. 아, 네.
Bind 걸었어요.
맞아도 돼요. 맞아도 돼요. 프레이 20초.
아, 왜 죽어?
왜 돌아오셨어?
나도, 나도.
아, 쉘 썼어요, 쉘.
아, 큰일 났다. 3분만 버티면 해도 하나 받을 수 있는데.
피하는 거.
피하기.
피하는 거.
피하기.
아, 가만히 가서 다행이다. 피하는 거.
피하기. 아, 하나 나오셨어요?
네. 움직여야 돼요.
피하는 거.
어우.
아예.
아, 저 pray on이요.
피하기.
피하는 거.
아,
곧 올 것 같으니까.
아, 도구면 오케이.
피하기.
뭐야? 왜 피했어?
아,
아, 프레이 망했다.
아, 저 프레이 날렸어요.
걸었어요.
죄송합니다.
아니, 어쩔 수 없죠.
힐이라도 재미 더 들어가게.
프로님 계시죠?
네, 여기 있어요.
예, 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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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해도 받으셨어요, 혹시?
아니요, 20초 남았어요.
아, 피하는 거,
2초만 버티세요.
뛰어, 뛰어, 뛰어.
피하는 거.
아, 죽었어요.
안 돼.
<laughs> 아, 20초 남았는데.
아, 또 죽었네.
아, 좀 아쉽네.
과연 오늘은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뭐.
안 보이는데 뭔가?
아, 제발.
깼나 보다. 혹시 어떤 거 떴나요? 너, 부채?
소선.
네, 부채, 부채.
오!
와, 노소주, 씨.
더?
저도 노소조예요.
아,
<laughs>
<laughs> 아, 이거.
목개나 깨나 똑같아.
아, 좀 비싸나?
아, 한 15억 정도 한다고 하네요. 15억. 오, 15억이면 괜찮은 것 같은데.
아, 나이스. 역시 감사합니다, 시청자님들.
아.
구독과 좋아요.
<laughs>
구독과 좋아요.
와!
알림 설정까지.
<laughs> 시청자분들, 저 처음 깨봐요.
알림 설정까지
와, 축하해요.
나 클리어함.
축하드립니다.
일단, 매치 갈게요.
네.
<laughs> 나 클리어해봄. 노멀 1도 못 잡아봤는데.
와, 진짜 너무 많이 너무 짠.
<laughs>
나 갑자기 파티 결성돼서 연습 오지게 했다고. 사람은.
루시드는 그냥 담배 피면서 해도 되지.
<laughs> 리필이요. 리필이요.
<laughs>
<laughs>
네, 들어갈게요.
네.
예.
완료.
들어가서 한 5초 정도 있다가 bind 할게요.
네.
예.
네.
좀 프레임 먼저 써놓을게요.
네. 렉 뭐야.
바람이요.
칼날.
오! 바로 날라온다고 이게?
아, 맞다. 아, 루인 꼈어. 아.
Fountain 왼쪽에 하나 깔았어요.
네.
Bind 걸어주시면 될 것 같은데.
Bind 걸었어요.
오케이. 빠르다, 빠르다, 빠르다. 좋다, 좋다. 힐 제때 제때 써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예. 에벤저도 힐 받았으면 좋겠네, 진짜. 아, 힐 너무 부럽다.
아, 힐 못 받아요, 대벤저?
예.
그래도 데몬은 하드두에서 쿨 타임 없는 무적기 쓰잖아. 기송.
무슨 소리야. 저 1데카 남았어요, 아까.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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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다.
으아, 안 돼.
나팔 제가 볼게요.
네.
네, 소환수.
소환수.
소환수야?
소환수요.
구경만 해주세요.
아, 나 괜히 살아났어.
오른쪽이요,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 오른쪽이다. 망했다.
아, 죽었어. 아, 까비. 한 번만 텔포 더 있으면 살았는데.
와, 민부 개사기다.
와, 민보 데몬 개사기.
<laughs> 아이, 나 죽었다.
민보 데몬 개사기.
민무 날아다녀.
저 해도 까였어요. 아, 해도 안 까였네?
개사기요.
데몬 어벤져는 사기 직업이죠.
전 해도 까이고 죽었어요.
어우.
칼날?
아, 주여.
이 하드 칼날은 좀 아파요.
거의 진짜 너무 아픈데?
폭탄, 폭탄, 폭탄.
저 폭탄이요, 폭탄.
네.
쉘 썼어요.
그 레이저는 왜 이렇게 안 아프지?
아이고, 아파.
레이저 아픈데요?
레이저 엄청 아픈데?
<laughs> 총알
겁나 아픈데?
아, 피가 많아서 그런가?
맞았나봐요. 아니, 레이저 원래 저거 피격차 51.
<laughs> 피가 많아.
<laughs> 아니.
<laughs> 피가 많아서 그런가.
안 돼. 저 아까 헤드로 못 받아가지고.
아니, 걸게요.
아, 야.
걸었어요. 아, 폭탄.
가운데요. <laughs>
폭탄 쉘.
가운데.
아, 가운데로 다행이다.
저 하나 더 있어요.
아.
아, 쉘 돼요.
누구 해도 달라 하지 않았나? 누구
쉘 시간 돼요.
저 하나 더 있어요.
해도 돌았다고?
어떡해.
칼날.
실시간 된다니까요.
아니, 받았어요. 해도 받았어요.
안돼, 안돼, 안돼. 아, 그래요? 아, 감사합니다.
네, 실시간 돼요. 저 5초 플러스라서.
아, 깜짝 놀랐네.
아, 이건 안 된다. 이건 안 된다. 이건 안 된다.
강공 것 같은.
이건 안 된다. 중간, 중간, 중간.
강공.
이거, 가운데, 가운데.
중간, 중간, 중간.
걸었어요.
오케이.
아, bind 됐어요.
일단 피, 그 마지막 피 때 좀 남겨놔셔야 돼요.
네. 소환수.
아, 소환수.
소환수.
그 다음 프레이 좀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아, 프레이 없어도 되나?
칼날, 칼날, 칼날.
야, 역시 무적기. 에테리얼 폼 이럴 때 좋아.
아, 무섭게 진짜 부럽다.
무적기 부럽다.
어, 뭔데?
잠시만. 아, 떨어졌어.
<laughs>
<laughs> 알아서 하겠어요.
마지막 거.
Bind on이에요.
오, 야야야야.
아, 떨어졌어. 안 돼, 뭐야, 이거.
아, 떨어졌어. 아, 국회 뭐야, 이거.
아, 안 떨어졌네? 뭐지?
단체로 떨어졌어.
안 떨어진 거 뭐죠?
바람이요.
데몬 사기.
아, 죽었다. 아이씨.
프레이 30초.
16511이니까 145, 몇 초 거예요?
프레이 30초. 어, 뭐야? 어, 왜?
나이스.
네. 여기 연막 한 번만 부탁드려요, 프로님.
나만 불었는데?
연막이요?
네.
연막탄!
이거 막아지나요?
아, 죽었어!
아, 에?
하하, 안 막아줘.
아, 복사 안 당해요.
<laughs>
안 막아짐!
아, 뭐야. 아, 해도 빠졌어.
아, 죽었어! 아,
누가 막았,
<laughs>
진짜
아, 해도 빠졌어.
뭐야?
아, 씨.
누구야? 범인 나와.
<laughs>
<laughs>
왜 안 막아지지?
나와!
아, 죽었어.
오케이, 썼어요.
강공.
몸박!
데카들 괜찮으세요, 혹시?
저 7.
저 4개 있어요.
와, 씨, 미쳤다.
아, 와.
역시 민보 개사기네.
<laughs>
아, 민보 개사기가 아니라 손가락이 사기. 저거 뺏어와야 돼.
아, 인정, 인정.
맞아, 맞아. 인정, 인정.
광고,
뭐야, 여기.
인정하는 부분입니다.
아, 레이저구나.
레이저.
아, 맞다. 이 순서 있죠, 이거?
왼쪽 위 다음 가운데.
모르겠다. 깨졌어, 깨졌어요.
아, 깨졌다, 깨졌다.
어, 깨졌다, 깨졌다.
까고선 저희 <clears throat> 갈게요, 바로.
바로 까죠.
Bind 걸어버렸어요, 그냥. 렉 뭐야?
프레이 썼어요.
네.
아, 또 죽었어.
아!
어, 안
Bind
연막탄이 그렇게.
됩니다.
걸어버렸어요, 이거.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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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연막탄이 그렇게.
아니요, 살아있습니다, 저.
<laughs> 연막탄이 그렇게. 딜은 너무 충분.
딜은 너무 충분하네.
아,
와, 딜 뭐야?
차고 넘쳐.
역시 비숍 프레이 딜이네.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끝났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파티 탈퇴할 뻔했네.
고생하셨습니다.
껐어요, 껐어요. 디멘션 껐어요.
제 드랍 낄까요?
어이.
펫 껐어요?
오, 저 깨질 것 같은데, 깨질 것 같은데.
잠깐만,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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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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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깨지면 안 돼, 깨지면 안 돼, 깨지면 안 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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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야, 야, 너 나와.
야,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야, 너 나와.
제가 깰게요, 깰게요.
아니, 아니, 아니.
아, 잠시만요.
네.
잠시만.
아니, 프렌즈가.
못 친 사람? 못 친 사람?
저 못 쳤어요. 쇼다 하면 커질 것 같은데, 아, 터졌다.
어, 나.
터졌네.
프로님 치셨어요?
아니요, 못 쳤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여기는 아무것도 안
아,
아,
떴죠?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아, 그래도 매주 매주 진짜 윌은 긴박감 넘치네요.
끝났다. 나
아, 오늘 프로님 조금 아쉽긴 한데
아, 맞다.
아, 괜찮습니다.
맞아, 프렌드 맛있네요.
혹시 프로님, 저번 주 영상
네.
어,
말고 이번 주 어때요?
이번 주 아니야.
<laughs>
<laughs>
아, 이번 주는 안 쓸 거예요.
프로님이.
아,
아,
<laughs>
프로님이
<laughs>
이거 수익형 뭐예요, 이거?
돌아가셔가지고.
아니에요. 저 아마 쓸 것 같아요.
이거 저번 주
계속 한 주 한 주 다 쓸 것 같아서. 초상권 없어요.
아.
죄송해요.
아, 저거 주고 나도 박제네.
<laughs> 네.
너 데카오신. 아,
저도.
아, 수고하셨습니다.
저도 다 먹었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모두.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다른 캐릭. 아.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다음 주에 봬요.
고생하셨어요.